안녕하십니까. 배우 이원종입니다. 반갑습니다. 정확하게 이십 년이 됐습니다. 제가 구마적으로 이십 년을 살고 배우로 삼십 년을 살았습니다. 그동안 조용히 잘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못 참겠습니다. 너무도 상식적이지 않은 일들이 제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나오는데 사랑하는 아내가 손을 잡고 이번만 참으면 안 되냐고 합니다. 여보, 미안합니다. 제가 데리고 있는 제 딸 둘과 제 아내를 위해서, 저를 위해서 이번만큼은 못 참겠습니다. 비상식이 상식을 지배하는 사회를 더 이상 못 참겠습니다. 여러분, 대통령은 그가 내리는 선택은, 그가 오 년 동안 내리는 선택은 우리의 미래를 좌지우지합니다. 말도 안 되는 사람이, 그 사람이 제 미래를 담당한다는 것은 도저히 참을 수가 없습니다. 큰 힘이 됩니다. 우리 미래를 위해서, 우리의 상식을 위해서, 여러분, 나를 위해서 하면은 이재명을 세 번 외쳐주십시오. 나를 위해서! 아, 원종이 잘한다! <laughs> 여러분, 저는 저와 다른 선택을 하는 나머지 분들을 미워하거나 원망하지 않습니다. 그분들이 우리의 아버지고 어머니고 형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이웃이기 때문입니다. 그분들이 잘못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잘못된 정보를 제공한 사람들, 그 사람을 불종시키는 저 세력들을 미워해야 합니다. 우리 이번에 승리해서 그분들이 잘못된 선택을 다시는 하지 않도록 힘을 합쳐서 우리 이웃을, 우리 형제를 뜨겁게 한번 안아줍시다.
너를 위해, 나, 나를 위해, 우리 모두를 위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